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목요일 아침 시작합니다. 네, 오늘도 하루를 또 힘차게 활기차게 <laughs> 살아가야 하지만 또 출근이라는 게 쉽지가 않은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아침에 데살로니가 말씀 묵상하면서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향해서 힘써 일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또 부부간에 서로 존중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말씀 보면서 우리가 일터로 나가는 것, 또 일하는 것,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으로 인도하시고 또 기뻐하시는 그 일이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됐습니다. 오늘도 일하는 것이 복이고 기쁨이고 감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예, 저도 틈틈이 또 오늘 일상을 찍어서 기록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소나기가 살짝 내리고 흐린 목요일 오후 이제 점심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. 오전에 그 표찰 이렇게 떼는 거 영상도 잠깐 찍었는데 이 필름이 막 이 년 삼 년 돼가지고 잘 안 뜯어져요. 열심히 아주 엄지손가락에 힘을 다 실어가지고 열심히 떼고 하고 있습니다. 네, 오후에도 아마 계속 해야 될 것 같고, 네, 오늘도 막 식물들도 중간중간 들어오고 그러는데 하여간 주어진 시간 잘 감당하고 잘 마무리하겠습니다. 허리가 살짝 아프기 시작하네요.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평안한 점심시간 보내세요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예, 그 표찰 다 물에 불린 거 다 깎아냈고요. 손이 퉁퉁 불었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다 했다. 잘했다. <laughs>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퇴근 시간이 되어서 퇴근 시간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. 아, 또 비염이 또 돋아가지고 <laughs> 또 콧물과 함께 엄청난 재채기에 시달리고 있습니다. 그래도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했고 이제 뭐 우리 꽃 전시회, 전시 품평회라는 게 구월 달에 큰 행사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화분들 또 식물들도 계속 들어오고 그거에 따른 학명들 적은 표찰 같은 거 준비하는 거, 저는 오늘 계속 표찰 부족해서 그거 기존에 쓰던 거 재활용하려고 닦아내는 일하고 그랬습니다. 아, 저기가 손이 막 아파요. 여기 비닐 코팅돼 있는 거를 이렇게 칼, 칼 같은 걸로 벗겨내야 돼가지고 하여튼 뭐 열심히 했고요. <laughs> 또 내일도 뭐 열심히 해야죠. 하여튼 벌써 목요일입니다. 네, 여러분 하루 잘 보내시고 좋은 목요일 저녁 되시기를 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